주 예수 내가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했네. 그 크신 사랑 나타나 내 영혼 거듭났네. 여기까지만 해봅니다. 시작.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했네. 그 크신 사랑 나타나. 지금도 사랑 나타나 사랑 나타나 들어주지만 들면서라도 조금이라도 나와야 서가 되지. 사랑 나타나 그냥 제자리에 있게 된다는 거죠. 그 크신 사랑 나타나 내 영혼 거듭났네. 가사말이 들리게끔요. 그 크신 시작. 그 크신 사랑 나타나 내 영혼 거듭났네. 나타나까지 다 잘해놓고 또 내 영혼 내 영혼 거듭났네. 음이 두 개만 있어도 성악하는 데에서 그런 얘기를 해요. 흘러라. 흘러야 된다. 그게 이제 음악 용어로는 칸타빌레라고 얘기를 해요. 칸타빌레를 그냥 번역을 하면 노래하듯이란 말이에요. 노래라는 게 뭐예요? 흘러야 된다는 거예요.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했네. 그 크신 사랑 나타나 내 영혼 거듭났네. 시작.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했네. 그 크신 사랑 나타나 내 영혼 거듭났네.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어요. 네 발음을 못해갖고 네 이런 분이 있어요 지금. 그리고 그 으라는 발음도 못해갖고 기 크신 기 기 그 이게 안 되는 거죠. 소리를 놓아주지 못해요. 기 그 그 그 크신 사랑 나타나, 소리를 자꾸 길게 늘려주는 것처럼 부풀기도 하는 것처럼 우리가 스폰지 케이크 같은 것을 부드럽다 그렇게 표현해요. 이 부드러운 것도 있지만 푹신거리는 것도. 그래서 소리 자체가 좀 소프트하게 그 크신 사랑 나타나 기기 이런 노래 말고요. 그 크신 시작.
그 크신 사랑 나타나
내 영혼.
거듭났네.